올림포스 투의 구 강 Practice입니다. Practice 첫 번째 문제. Similarity is the shadow of difference. 유사함이란 차이점의 그늘이다. 두 가지 것들은 similar, 비슷한데 by virtue of, 뭐뭐 덕분에 유사하다. They are different from another. 문장을 해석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다른 것들로부터 이 두세 가지의 차이점이라는 미덕 덕분에, 서로서로 간의 차이점이라는 미덕 덕분에 둘은 유사하다. 참 어렵죠? 어, 이건 제삼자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제삼자와 두 가지, 앞에 있는 두 가지의 다른 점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C라는 대상이 A, B에 비해서 다르니까 그런 면에서 유사하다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좀 이따 예시 나오니까 같이 갈게요. 혹은 by different by virtue of one similarity to a third. 세 번째, 제삼자에 대한 어떤 것의 유사성이라는 것 때문에 좀 다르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it is with individuals. 이 문장은 의역해서 그러다 보니까 그것은 결국 개별적인 것이다. 개별적인 그 상황 상황마다 다르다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시가 나옵니다. 키 작은 사람은 키 큰 사람이랑 다르게 생겼죠. 하지만 두 남자는 여성과 비교되어지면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 둘 다 남자니까. 여기 나와 있는 another가 여성이고요. 그 둘은 남자와 키 큰 남자와 키 작은 두 남자는 여성과 다르다는 면에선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세 명의 사람 중에서 제삼자를 여성으로 두지 말고 키 큰 남자로 봅시다. 키 큰 남자가 키 작은 남자와 유사하죠. 그렇다는 면에서 키 작은 남자와 여성은 다른 겁니다. 아, 좀 어렵나요? 좀 더 예시를 좀 더 보겠습니다. So it is with species. 그건 개인뿐만 아니라 이제는 종에서도 그렇게 형성이 됩니다. 남성과 여성이 may be very different. 다를 수도 있어요. 남자, 여자는. 하지만 침팬지랑 한번 비교를 해보자. 그러면 is there similarity that strikes the eye? 강조 구문으로 우리의 눈을 딱 충격적으로 때리는 것은 그들의 유사성일 겁니다. 이 그들은 무엇이냐? 남성과 여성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선행 어, their이 지칭하는 바 이것은 앞에 있는 남자와 여자라고 연결할 수 있습니다. Hairless skin, 일단 피부가 피부에 털이 없는 편이잖아요. 그리고 upright stance, 이렇게 서 있는 몸 자세, 그리고 prominent nose, 딱 두드러진 코, 두드러진 코. 이 세 가지가 공통적이고 남자와 여자의 공통점인데 이것은 침팬지라는 제삼의 대상이랑 비교해 봤을 때 완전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A chimpanzee in return. 그러면 한마디로 침팬지는 다시 돌이켜보면 in turn 접속사 is similar to a human being. 인간이랑 또 다, 비슷해지는 면이 없잖아 있죠. 언제? When contrasted with a dog. 개와 비교되어졌을 때. 그러니까 침팬지하고 개를 비교해보면 침팬지는 인간과 비슷하죠. 얼굴이나 손이나 이빨이 서른 두 개가 있는 게 유인원하고 인간이 비슷하답니다. 그 다음에 and so on 기타 등등. 그리고 개는 두 가지가 개랑 개는 인간과 비슷한데 어떤 면에서 to the extent that that절은 동격의 that으로 이렇게 문장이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to the extent that 하게 되면 칠판 이쪽 보시면요. 뭐뭐라는 정도로라고 해석이 되는데 이때부터의 문장은 완전한 문장이 출발이 되기 때문에 중간에 나와 있는 이 that은 동격의 that으로 볼 수 있습니다. 추상적인 명사인 정도고요. 뭐뭐라는 정도냐면 둘이 마치 물고기와 비슷하지 않다라는 정도로 생각해보면 그 정도로 인간과 비슷한 정도다가 되는 겁니다. 실제로 개하고 사람은 비슷하지 않죠. 그런데 우리 둘 말고 예를 들어서 물고기 딱 보면 물고기하고 개보다는 우리하고 개, 인간하고 개인 포유류가 같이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글의 맨 앞에를 다시 올라와서 보면 유사성이란 거는 차이점 아래에 있는 그늘과 같은 녀석이죠. 그래서 두 가지가 비슷하려면 제삼자로부터의 차이점이 공통적이라는 면에서 비슷한 겁니다. 그리고 다른 점은 제삼자와 유사하다는 면에 때문에 아, 나는 이제 개와 너는 좀 달랐지. 개는 사람이 아니잖아. 하지만 개와 우리 인간은 물고기라는 제삼자와의 유사성을 생각해 봤을 때 물고기보다는 차라리 개하고 우리가 비슷하다. 그죠? 예, 뭐 네 발로 걸어다니고 두 발도 있고 걷기도 하고 땅에 있다는 면에서 그 개와 사람의 유사성 때문에 물고기랑은 다르다. 이렇게 해석이 된 글인 거죠. 알쏭달쏭하죠? 네, 이 글은 알쏭달쏭하지만 그래도 내용을 잘 이해해 두시면 훨씬 더 좀 쉬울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 보겠습니다. 어, 논리적인 순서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예시예요. 예시들은 계속해서 병렬화돼 있지만 논리적 연결고리는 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많이 출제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문법적인 것으로 강조구문, 분사구문, 그리고 동격의 that이 나와 있다는 문장은 우리가 놓칠 수 없는 부분이 되겠네요. 하, 아, 하나 놓쳤어요, 선생님이. 어, 바로 관계대명사 절인데요. 얘도 관계대명사 절의 일부입니다. 즉 if절도 관계대명사절의 일부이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보라색의 when contrasted 접속사 살아있고 ed로 출발하고 있죠. 그러면은 능동수동, 수동이죠. 걔와 비교되어질 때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수동이에요. If contrasted. If가 나오면 주어동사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분사로 출발했잖아요. 그래서 여성과 대조되어질 때 두 남자, 키 크고 키 작은 남자는 유사하게 보인다. 이런 맥락입니다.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놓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